안녕하세요. 오늘은 조립식 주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조립식 주택은 일정한 부품을 원하는 형태로 결합하여 만드는 주택으로 공장에서 미리 생산된 부품들을 현장에서 조립하는 방식으로 건축 시간을 단축하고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재료와 디자인을 사용하여 원하는 형태의 주택을 만들 수 있으며 환경에도 친화적입니다. 조립식 주택은 빠르고 효율적으로 주택을 건설할 수 있는 혁신적인 방법으로 미래의 주거 문제에 대한 해결책 중 하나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럼 함께 조립식 주택의 장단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장점은 빠른 건축 속도입니다. 조립식 주택은 공장에서 미리 제작된 부품들을 현장에서 조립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전통적인 주택보다 건축 속도가 빠르고 효율적인 공정 덕분에 건축 비용을 절감할 수 있으며 공장에서 대량으로 생산되기 때문에 단가도 낮아집니다. 또한 공장 내에서 철저한 품질 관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구조적 완성도가 높으면서 폐기물 발생이 적고 에너지 소비가 적으며 재활용 가능한 소재를 사용해 친환경적입니다. 또한 다양한 모듈을 조합하여 여러 형태의 디자인을 구현할 수 있으며 차별화되고 유연한 디자인의 설계가 가능합니다. 단점으로는 제한된 디자인 모듈식의 한계로 인해 복잡하고 독창적인 디자인에는 제약이 있을 수 있으며 전통적 건축 방식에 비해 상대적으로 덜 알려져 인지도가 낮을 수 있으며 대형 모듈을 운송해야 하므로 운송 과정에서 시간과 비용이 추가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일부 지역에서는 조립식 주택에 대한 법적 규제가 까다로울 수 있고 전통적인 주택에 비해 중장기적으로 내구성이 떨어질 수 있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그럼 조립식 주택의 미래에 대해 전망해 볼까요? 첫째, 조립식 주택은 재활용이 가능하고 에너지 효율성이 높은 소재를 사용할 가능성이 높아 환경 보호에 기여하며 전통적인 건축 방식보다 에너지 소비와 배출가스가 적기 때문에 친환경적입니다. 둘째, 디지털 건축과 건축 정보, 그리고 디지털 기술은 조립식 주택의 설계와 건축 과정을 더욱 효율적으로 만들며 쓰리디 프린팅 기술의 발전은 조립식 주택 부품을 더욱 정밀하고 빠르게 제작하는 것을 가능하게 할 것이며 스마트 홈 통합 기술이 연결되어 생활의 편리함에 기여할 것입니다. 세 번째, 대량 생산과 표준화를 통해 건축 비용을 절감할 수 있으며 공장에서 미리 제작된 부품을 현장에서 조립하기 때문에 건축 시간이 단축되어 비용 효율성이 높아집니다. 네 번째, 모듈을 다양하게 조합하여 원하는 형태와 크기의 주택을 만들 수 있는 유연성이 증가하며 개인의 요구에 맞춘 맞춤형 디자인이 가능하여 조립식 주택의 매력을 높일 것입니다.
다섯 번째, 도시화와 인구 증가로 인해 조립식 주택의 수요가 국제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주거용뿐만 아니라 상업용, 임시 구조물 등 다양한 분야로 확장될 가능성이 큽니다. 여섯 번째는 조립식 주택에 대한 인식이 높아지면서 정부는 관련 법규와 표준을 개선해 나감으로 인하여 산업 표준화와 품질 보증 절차가 강화되면서 소비자들의 신뢰성을 높일 것입니다. 이렇듯 미래의 조립식 주택은 기술과 디자인, 경제적 효율성 측면에서 큰 발전을 이룰 것이라 생각되며 개인의 필요성과 생활 방식에 따라 장단점을 고려하고 선택해서 변화하는 미래를 준비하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김 대표에게 큰 힘이 됩니다.